안녕하세요. 기분 좋은 월간 양평집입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할 매물은 물과 산이 멋지게 어우러지는 명품 마을. 옥천면 검디마을 속 가장 멋지고 단단하게 건축된 전원주택입니다. 마을길에서 바로 주차장으로 연결되는 동선 감각이 뛰어난 우리의 주택인데요. 대지 면적 삼백일 평, 연면적 오십육 점 구 평, 철근 콘크리트로 우직하게 지으신 명품 마을 속 명품 주택입니다. 남서향에 자리한 우리의 주택은 언제나 양지바릅니다. 정원은 주택 앞쪽과 우측 정원, 끝쪽으로는 텃밭 공간으로 구획하셨습니다. 깊은 숲속에 온 듯한 멋진 파노라마 뷰를 누리면서도 진입로 컨디션이 매우 뛰어나 주변으로 고급 주택들이 어우러져 있는 품격 있는 대단위 전원마을입니다. 안정감 있는 기초 토목공사부터 앞으로 탁 트인 시야를 가진 우리의 주택입니다. 차량 네 대 이상 주차 가능한 편안하고 넓은 주차장의 만족도가 뛰어납니다. 도로 쪽 담장은 디자인 블럭으로 감각있게 시공하셨고요. 시원하게 펼쳐진 마당에서부터 앞으로 가리는 것 없이 쫙 펼쳐지는 초록의 조망이 정말 압권입니다. 멋진 소나무와 감각 있는 조경수가 조망의 기품을 더해줍니다. 넓은 정원을 편하게 누릴 수 있는 가제보와 테이블, 자연석 벤치가 자연스럽게 잘 어우러진 곳입니다. 이렇게 단단하면서 멋스러운 주택을 찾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인데요. 오래 두고 봐도 질리지 않는 편안한 베이지 톤의 롱 브릭 타일로 마감하신 우리의 주택입니다.
주차장에서 바로 연결되는 현관입니다. 심플하고 웅장한 모습입니다. 자, 이제 주택의 내부 공개합니다. 거실에 앉아서도 자연 그대로를 오롯이 누릴 수 있도록 거실 이면 전체 통창호가 시공되어 있네요. 채광이 뛰어나 우리 집의 온기까지 더해줍니다. 시원한 층고는 숨이 탁 트이는 개방감을 더해줍니다. 이번엔 일 층 욕실입니다. 욕실 벽면 전체는 시공이 어려워 일반 주택에서 보기 드문 통타일 시공이 되었습니다. 거실에서 주방으로 이어지는 공간에 이렇게나 멋진 다이닝룸이 있었습니다. 선룸인가 했지만 주택 내부에 정식으로 건축된 멋진 공간입니다. 다이닝룸과 연결된 메인 주방입니다. 주방이 맞는지 할 만큼 너무 깔끔해 보였는데요. 이렇게나 넓은 또 하나의 주방이 숨김 처리되어 있었네요. 일 층 방은 드레스룸과 욕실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번엔 조망 맛집 이 층입니다. 오십칠 평에 달하는 면적답게 이 층의 거실 또한 넓게 구조되었습니다. 특별하게 창호가 더 많이 시공되어 집안 어디에서도 이 멋진 조망을 놓치지 않습니다. 이 층 욕실은 욕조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기역자 창문으로 보이는 나무들이 정말 힐링이었습니다. 자, 이제 저희가 뽑은 최고의 포인트, 이 층 테라스 공간입니다. 보조주방과 테라스가 한 동선으로 연결되어 있는데요. 보는 것만으로도 그저 힐링입니다. 야외 테라스도 손님을 맞을 수 있는 멋지고 널찍한 공간입니다. 이번엔 이 층 안방입니다. 안방에서도 탁 트인 특급 조망을 볼 수 있습니다. 붙박이장 시공된 세 번째 방이 있습니다. 더 이상 추가할 것 없는 완벽한 건축물과 휴양지라고 해도 손색 없는 명품 조망을 가진 곳.
이 차선 도로와 아주 가까워 서울로 이동하기에도 불편함이 없는 월간 양평집이 적극 추천드리는 우리의 주택입니다. 영상을 보시는 지금 바로 답사문의 주세요.